경비직 노동자에 대한 강의를 담당하는 이문범 노무사입니다.
3개월 단위로 근로계약서를 쓰고 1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근로계약서 작성 때마다 불안합니다. 이러한 근로계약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요?
예, 근로계약 기간에 대하여 법으로 정한 바가 없기 때문에 이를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3개월 단위로 계속 근로계약을 반복하여 1년이 넘는다면 연차휴가 퇴직금 산정할 때 연속근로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1년에 계속 근로하면 받을 수 있는 연차수당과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계약이 반복되어 근로계약이 갱신된다면 사업주가 별다른 이유 없이 근로계약 갱신을 거부한다면 이는 갱신기대권에 위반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부당해고의 가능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파트 경비원인데 술 취한 입주민한테 폭행을 당하여 약 4주간의 입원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산재가 되나요?
근무 중 입주민에게 폭행을 당했다면 사업주의 지배 영역에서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당연히 산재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재를 신청하면 근로복지공단은 근무 중 부상을 입은 것으로 치료와 보상을 해야 됩니다. 이후 근로복지공단은 치료 및 보상에 대한 비용을 가해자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파트 관리업체에 소속되어 4, 5년 근무하다 66세에 근로계약 만료로 퇴직하려고 합니다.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나요?
예, 실업급여는 65세를 넘으면 신규로 가입할 수는 없으나 65세 이전부터 가입해 왔다면 실업급여는 65세가 넘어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따라서 66세의 근로계약 만료로 퇴직하였다면 실업급여 대상이 된다고 하겠습니다.